인류가 창조해 나가고 있는 새로운 미래들. 우리는 미래와 같은 오늘을 살고 있습니다. 수많은 혁명을 일으키고 있는 산업의 발전은 여러 기술력들의 교집합 안에서 탄생합니다. 극동산업은 원심 펌프, water ejector, 펌프 마중물 공급장치, 열교환기, 그리고 디젤 엔진 핵심 부품 분야에서 새로운 창조를 거듭하고 있습니다. 극동산업은 산업 전반에서 세계적인 수준의 제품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저유량 고양정의 특징을 가진 single stage high pressure 펌프는 single stage로 multi stage만큼의 양정을 발휘하지만 더 저렴하고 유지 보수가 쉬우며 설치 공간이 작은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선박용 주기 메인 엔진의 실린더 라이너의 저온 부식을 방지하기 위한 시스템의 냉각수를 공급, 순환시키는 수직형 인라인 원심 펌프입니다. 유체 온도 최대 백사십 도까지 사용할 수 있고 모터의 베어링만으로 작동하여 유지 보수가 간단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만 디젤 터보사의 엄격한 사양을 만족할 수 있는 극동산업만의 우수한 기술력이 돋보이는 제품입니다. 선박 및 육상 발전용 디젤 엔진의 냉각을 위한 냉각수 순환 펌프로 엔진의 축과 연결한 기어 맞물림 방식으로 작동하며 hydraulic 디자인을 통하여 제작된 펌프입니다. Canned 모터 펌프는 모터와 펌프가 하나의 축으로 구성되어 외부로 액체 누설이 전혀 없는 펌프입니다. 특히 모터와 펌프 모두 극동산업 자체 보유 기술로 설계되었으며 컴팩트한 크기와 견고한 몸체로 진동과 소음이 적습니다. 유체의 수위가 펌프 설치 조건보다 낮은 경우에는 priming unit을 통해 마중물을 펌프에 공급합니다. Air ejector나 진공 펌프 두 가지 형태의 priming unit은 마중물이 공급되면 자동으로 작동을 중지하고 펌프가 작동하여 사용이 편리합니다. 극동산업의 배기가스 열교환기는 배기가스와 냉각수 간의 열교환을 통하여 이것을 약 백오십 도 이하까지 낮춥니다. 더불어 용접 부위의 누설 시험과 엔진의 진동으로 인한 취약 부위를 확인하는 진동 내구성 시험을 통하여 신뢰성을 검증받았습니다. 선박용 및 육상 발전용 엔진의 연료 연소로 실린더 헤드에서 배출되는 고온의 배기가스를 터보차저로 이송하는 exhaust gas pipe assembly는 주조나 용접 파이프의 가공품과 compensator 등이 고온용 볼트로 조립됩니다. 외부는 단열재와 스테인리스 커버로 되어 외부로 열의 방출을 막아줍니다.
연료 분사용 고압 block and pipe는 사행정, four stroke 디젤 엔진의 연료 이송에 사용되는 부품으로 높은 압력과 유속에 대한 내구성과 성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유체 연마와 전해 가공 등의 특별한 공정과 이천오백에서 오천 바의 누설 테스트를 거쳐서 생산됩니다. 극동산업은 water ejector 분야에서도 독보적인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진공으로 인해 유체를 흡입하여 원하는 위치까지 이송하는 제트펌프로 극동산업만의 독창적인 기술로 제작됩니다. 천구백팔십칠 년부터 쌓아온 우리의 기술들은 이미 수많은 인증, 특허를 통해 우수성을 인증받고 있으며 천만 불 수출탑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국내 최고의 기술과 품질력으로 고객 만족의 극대화를 실현하는 극동산업. 우리와 함께하는 당신이 도약하기를, 그리고 성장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당신의 더 큰 미래를 위해 함께할 것입니다. 내일의 산업을 이끕니다. 극동산업.